어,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VBA Beginner 시리즈 formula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formula 알원 씨원 속성. 자, 지금 요게 formula는 수식이죠. 수식인데 지금 자, 이투의 수식이 지금 month 씨투인데, 자, 요거를 브이비에이에서 다룰 때 어떻게 하냐 이거죠. 자, 개발 도구 어, Visual Basic 여기 들어가면은, 자, 이투, 이투 이거죠. 여기서 직접 실행창에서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요 수식은 이렇게 month 여기 있는 요 그 함수 입력 박스에 있는 그게 그대로 이렇게 오죠. 근데 formula R은 씨원은 어떻게 될까요? R R은 아무것도 없고 C가 마이너스이죠. 이 말은 지금 수식 입력, 입력줄이 여기서 상대적으로 R은 그대로 둡니다. R은 아무 이상이 없고 C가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C가 왼쪽으로 하나, 둘, 결국은 요거를 가르친 거예요. 요게 이해되시죠? 자, 가로 안에 이렇게 한 거는 상대적인 것을 나타내는 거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는, 자, 요거는 절대 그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알원은 뭐 요거죠. 알원, R. 자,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인 위치죠. 여기서 행으로 한 칸, 열로 마이너스 두 칸, 하나, 둘, 요 위치를 나타내는 거죠. 요게 수식일 때는, 요게 수식일 때는 어, 행으로 한 칸, 열로 하나, 둘, 요 위치를 가르치는 거죠.
자, 이해되, 됐, 이해되시죠? 자, 또 여기서 이제 value란 게 있습니다. value. value 속성은 어떻게 될까요? 구조. 수식의 결과로서 나타내는 값이죠. 자, 이런 차이점, 기본적인 차이점 아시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수식을, 자, 여기다가, 자, 기본적으로, 어, formula, 요거는 formula 속성은 쓰기 읽기 둘 다 되는 거죠. Formula, 자, 문자열로 넣어줍니다. 자, year, year, C의 이가 되죠. 자, 가로 닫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그대로 지금 여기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 자, 수식을 입력할 때 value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가능할까요? 이렇게 봅시다. 얘나 똑같이 되죠. 자, formula, formula, 알원, 씨원, 씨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에러가 나죠. 에러가 나는데 요거는 알원, 씨원 이렇게 에러가 나니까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알원, 씨원 하고 지금 씨투니까 여기서 C가 이런 식으로 해요. 마이너스 이, R은 그대로고 R은 그대로 영 이렇게 해도 아마 될 것 같은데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겠지만은, 자, 이해되시죠? 요게 R, R 이렇게 생략된 거는 알 영 이거가 똑같다 이 말이죠. 자, 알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떻게 가르칩니까? C가 이렇게 고정된 거죠. C가 C, C, 일, 일이 이렇게, 그래서 C, 씨원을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year, 그 날짜가 아니니까 에러가 나오는 거죠. 자, 자, 지금 단일 이렇게 할 때는 관계가 없는데, 자, 이렇게, 자, 이, 이투에서 이십일 요거죠. 요, 요거. 자, 잠깐만요. 자, 이투에서 이십일이죠. 자, set R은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자, 이게 여러 개의 이게 범위죠. 셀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개의 행과 열이 있을 때의 요게 어, formula 이게 가능할까요? 이걸 어떤 식으로 어떤 건지 확인해 볼까요? 모르겠으면 type name 이렇게 봅시다. 자, 아, variant구나. 배열이구나. 이거죠. 배열. 자, 배열이니까, 자, 영, 자, 일, 일 이렇게 해볼까요? 자, 여기까지가 배열이니까 배열을 반환하니까 요게 요게 거기서 일, 일 하니까 씨투가 되죠. 자, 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씨쓰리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배열이다 이 말이죠. 여기서 또 하나 고칠 할 거는 요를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이게 속성도 하나의 procedure고 procedure이고 요거를 이게 매개 변수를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붙이려고 그러면은 요렇게 해주면 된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되죠. 자, 자, 배열이다 이거죠. 배열. 이차원 배열, 그 행이 행이 둘, 넷, 여섯, 열 개고 열이 하나인 이 배열로 반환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아, 제가 오늘 제가 이 말씀드리고 하는 게 딱 요거예요. 는 어, 아, day입니까? Day? Day의 씨투. 자, 이게 가능할까요? Formula는 이렇게 이 배열로 봤는데, 이렇게 formula 이렇게 하니까 배열이었는데, 요것을 formula에다가 이렇게 이 요 범위에 지금 요거는 이렇게 여러 개죠. 여러 개인데 지금 어, 수식을 하나 이렇게 단일 값을 줬는데 이게 가능하냐 이거죠. 자, 어떻습니까? 가능하죠. 자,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하는데, 이렇게 단일 값을 넣었을 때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넣고 요걸 자동 채우기 한 거와 똑같아 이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뭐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건데, 자동 채우기 이 이런 기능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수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면 된다 이 말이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게 처음 시작할 때 요거를 정확하게 이 고정, 여기서 고정값인지 그 절대주소 상대주소는 그게 그대로 자동 채우기 했을 때 이렇게 한 거 그대로 적용된다 이거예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제가 어 요거를 이 formula 속성을 한 이유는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봅시다. 자, year, month, day 이렇게 해봅시다. 자, 요 범위에서 요거를 입력하는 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자, 범위, 자, 자, E의 이투에서 지에이치, 지에이치, 지십일. 자, For each column in r. Columns. 자, 요거는 어, 집합체죠. 집합체. 집합체니까 컬렉션이죠. 집합체 요소. 그 요소는 요거를 가리켜요. 하나, 둘, 셋 되는 거예요. 아, 요렇게 하면 안 되겠다. 자, 요렇게 하지 말고 이투에서 이에 이에 십일. 자, 요렇게 r. Formula formula는 formula는 formul 왜 이게 안 돼? r. Formula는 자, 는 year. 음, 씨투 하고 r. Offset 일. Formula는 자, 는 month의 씨투. 자, 이것은 day 이렇게 되겠죠. 요게 가능한지 자 봅시다. 에프 팔 어떻습니까? 됐죠? 됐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제대로 작동했죠? 세 번째 day 에프 팔. 자, 어떻습니까?
자, 요 범위에 이렇게 수식을 입력하는데 요 하나만 넣으면은 어떻게 된다? 요게 이렇게 자동 채우기 요런 요런 식으로 어, 엑셀 자체적으로 이렇게 한다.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하는 거. 단일 값에는 하나씩 하나씩 그대로 적용되는데 요 셀 하나일 경우에는 그 수식이 그대로 적용되는데 이게 이 범위에서 이렇게 formula를 했을 때 formula의 수식을 하나 적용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 요거예요. 자, 이거를 알면은 이런 formula 쓸 때 훨씬 융통성 있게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